안녕하십니까, 바이크연구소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여러가지 오토바이 정보들을 열심히 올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버튼 하나 눌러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 꼭 부탁드립니다. 그 다음에 좋아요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자, 바이크연구소 홈페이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바이크연구소 카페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가능하면 카페 쪽에 활동을 더 많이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가지 이벤트도 여러가지 진행하고 있고, 매주 매주 여러가지 진행하는 뭐 경매 제품도 실시간 방송에서 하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대행 경매, 그 다음에 매일매일 올리는 일본에서 판매하는 제품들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오셔가지고 보시고 요거 구입하고 싶다 그러면 대행은 다 해드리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아마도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도 있고 아니면 택배비나 포장비가 좀 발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여러가지 이런 장비들도 팔고, 그 다음에 오토바이 이런 장난감도 팔고 있습니다. 요것도 60만원에 제가 팔고 있습니다. 60만원, 50만원까지 떨어졌었는데 택배비가 좀 올라가지고 요거 60개 세트입니다. 여러분 60개 세트. 혹시나 집에 오토바이 한 60대 한번 전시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 있으면 꼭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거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, 자, 이제부터는 어떤 얘기 하냐면 오늘은 야마하 XSR900GP 얘기를 좀 해보네요. 이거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놓은 거 있습니다. 여러분 찾아보시면 있습니다. 바로 이번에 GP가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? 좀 레트로한 느낌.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더 올라가면서 이렇게 됐는데, 이번에는 또 어떤 소문이 도냐 그러면 야마하에서 요런 식으로 컬러를 변경해서 나온다는 소문이 돕니다. 당첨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소문이다. 이런 소문. 일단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런 레트로라는 느낌, 우리가 한 20살 때, 제가 한 20살 정도 때 모터 레이싱, 뭐 모토 gp 이런 것들을 머신을 보면서 우와 이런 거 진짜 멋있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진짜 이런 거 보면서 아 간지난다 이렇게 했었는데, 이런 거 보면 볼수록 아, 진짜 대박이라는 생각했습니다. 근데 이것 이 최신의 그런 기본적인 베이스에다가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이렇게 해놨는 거 보면 아주 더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러면 점점 이런 느낌의 우리가 40대 아저씨들의 TZR 250이나 그 다음에 이런 레이싱 머신 이런 것들을 또 보면서 아 이거 한 대 탔으면 좋았겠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겠죠, 여러분. 그래서 야마하에서 이런 식으로 레트로한 스타일로 이제 컬러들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저희는 참 기쁜 마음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또 어떤 게 있냐 그러면 요런 것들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복고풍으로. 이것도 의외로 괜찮습니다, 느낌이. 단순한 컬러지만 요런 식으로도 괜찮고, 또 어떻게 보면 요런 식으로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요런 거. 실질적으로 우승을 뭐 했든 안 했든 떠나서, 그 다음에 유명하지 않든 유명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잘 모릅니다. 그렇지만 누군가 뭐랄까 한정판, 그 다음에 누구도 안 타는 그런 느낌의 오토바이를 탄다는 자체만 해도 어우, 좀 멋있다. 그 다음에 어우, 나만의 그 라이프스타일 이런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워낙 요즘에 한정판이 계속 나와 진짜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좀 의외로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. 물론 중국에서 이런 컬러들이 바로 나올 거예요. 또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워낙 중국에서 금방 바로바로 복사하니까. 그래 예전에 같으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NSR 이런 컬러 이런 거 진짜 지금도 야 간지나 말보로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것도 그렇고 고로박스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요런 것들 보고 지금도 가격대가 진짜 비쌉니다, 여러분. 못 구해요, 못 구해 진짜. 여러분 또 보시면 이런 펩시, 그 다음에 럭키 스트라이크 이런 것들 보면 진짜 비쌉니다. 진짜 투사이클이라 또 가격도 더 미쳤습니다. 진짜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기회 되면 요런 한정판 모델이 나온다 그러면 진짜 좀 침을 좀 흘려주셔도 괜찮지 않나 생각하면, 여유가 있으면요. 없으면 어떡하죠. 그렇지만 또 보시면 좀 지나다 보면 신형에도 이렇게 혼다 컬러나 아니면 무비스타 컬러도 이렇게 나온 거 있습니다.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요렇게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은 가치가 잘 안 떨어져요. 컬러들 보면. 지금도 보세요. 이런 무비스타나 아니면 랩솔 같은 것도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집니다. 그만큼 인기가 있는 제품이니까 여러분도 혹시나 기회 되시면 이런 한정 컬러들을 한번 구입하셔서 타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단점이 뭐냐 그러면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? 옷을 다 컬러로 맞춰야 돼요. 그게 좀 있습니다. 좀 그게 좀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자, 한번 저희 가게 잠깐 살짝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가게 소개를. 자, 바이크연구소 여기 보시면 들어오시면 됩니다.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이런 사진들이랑 가게랑 여러 가지 이런 게 많습니다, 여러분. 여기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장난감도 많습니다. 이런 건 장난감도 있고, 그 다음에 사진 같은 것도 있습니다. 다 일러스트로 그린 겁니다. 이런 것도 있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장난감도 있고 엄청 깔끔하게 잘 정리해 놨는데, 한번 대구에 구경 오셨을 때 한번 오셔가지고 부츠도 있고 라이딩 부츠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바지도 있고, 바지는 혈액형까지 이렇게 박아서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경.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켓이 쫙 정렬되어 있습니다. 2층이라서 좀 어려운데 오토바이 주차하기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오셔가지고 한번 입어보셔도 됩니다, 여러분. 저희 아버지가 같이 있기 때문에, 저는 일본에 있습니다, 여러분. 일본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. 지금 봐도 즐겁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